예, 일기예보상으로는요, 오늘 오후 네 시부터 비가 오는 것으로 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비의 양은 제법 많을 거라고 하는 일기예보를 며칠 전서부터 계속 제가 접하고 있었습니다. 어, 왜 제가 일기예보에 신경을 썼는가 하면, 제가 씨를 뿌려서 지금 싹을 틔운 그런 것들이 있었습니다. 풍선초라고 하는 것도 있었고 나팔꽃도 있었고요. 또 어제는 해바라기, 집에서 이제 해바라기 씨를 심어서 이제 싹을 틔워서 가져왔어요. 좀 심, 교회에 심으면 어떻겠냐고요. 그래서 아, 오늘 오전 예배를 마치고 성경 공부 전에 이제 이걸 심으면 딱 좋겠다. 그리고 이제 비가 많이 오면, 비가 많이 오면 쑥쑥 이렇게, 어, 그 화초들이 크는데, 꽃나무가 크는데 굉장히 좋겠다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어, 오늘 나름대로 점심을 먹고 그런, 어, 나름대로 계획을 잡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아침에 오니까 비가, 아침에 이미 오고 있는데 비가 투둑투둑투둑 떨어져요. 그래서 야, 이거 큰일 났다. 어떡하지라고 생각하다 에이, 빨리 심자 라고 해서요. 여러분들이 오시기 전에 열심히 심었습니다. 나름대로 곳곳에 심었는데요. 제 나름대로 그렇게 열심히 심는 건 기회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화초를 심음에 있어, 꽃나무를 심음에 있어서 그날 비가 온다라는 건 기회다. 그러므로 그 기회를 놓치지 말자라는 생각으로 인해서, 그래서 비가 조금씩 막 내리는데도 제가, 어, 최 집사님과 함께 이제 그걸 심었습니다. 나중에 보니까 뭐 머리 위에 막, 어, 뭡니까, 낙엽 같은 것들이 막 떨어져 있더라고 했는데 처음엔 몰랐어요. 그런데 제가 너무 그 기회를 놓치고 싶지 않았어요. 빨리빨리 심으려고 하다가 그만 문에 손, 손이 좀 이렇게 끼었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피가 나고 피멍이 들어있는데요. 굉장히 지금 욱신욱신거립니다. 그러면서 지금 강단 뒤에 찬양을 하면서 앉아있으면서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왜 내가 이렇게 서둘렀을까? 이 손이 이렇게 다칠 정도까지, 자칫 잘못하면 어, 이게 계속 곪으면 손톱까지 빠질 상황까지 갈 것 같은데 지금도 굉장히 욱신거리고 있거든요. 왜 내가 그랬을까? 왜 내가 그런 식으로 행동을 했을까라는 그런 여러 가지 생각을 하면서, 여러분, 우연이란 하나님 앞에서 없습니다.
여러분 삶 속에 어떠한 문제가 발생하면 그때 항상 먼저 생각할 건 내가 노력을 안 해서라고 생각하기 전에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에서 뭐가 문제인가를 꼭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나름대로 내가 주일 아침에 왜 피를 봤을까? 그리고 이렇게 아플까? 아, 암만 기회라고 생각하더라도 목사로서의 본분을 먼저 우선했어야 하는데, 나무 심는 게, 꽃나무 심는 게 우선이 아니라 강단에 서기 전에 말씀을 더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이게 정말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런 말씀인가 또 점검하고 또 기도하는 그런 마음으로 준비했어야 하는데, 비 온다라고 하는 그 이유 때문에 그걸 기회라고 생각하고 그거 안 놓치겠다고요. 동동거리다가 어, 이렇게 어, 다쳤습니다. 그래서 다시는 내가 주일 아침에는 뭐 안 한다. 제가 다짐을 했습니다. 다시는 주일 아침에는 내가 말씀에만 집중하지, 암만 뭐 비가 온다고 뭐 기회다라고 생각해서요, 나무 꽃나무 심고 하는 그런 건 이제 앞으로 제가 은퇴할 때까지는 안 할 겁니다. 아, 제가 그래서 이제 그 해답을 가졌으니요. 비록 육신은 통증을 느끼지만 그래도 받은 은혜가 있으니 저는 감사한 일이죠. 저는 우리 성도님들도 항상요, 살면서 삶에 어떤 문제가 일어났을 때 꼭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그 답을 꼭 얻기를 이 시간 축복합니다. 그 답을 얻지 못하면요, 그 고통은 무의미한 고통, 어려움이 될 겁니다. 그런데 답을 얻는다면 그건 무의미한 어려움, 고통이 아니라 은혜의 고통, 은혜의 어려움이 될 수 있다는 사실 꼭 잊지 않기를 이 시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현재 북한의 최고 통치자인 김정은이요, 자신의 아버지였던 김정일을 이어서 북한의 최고 권력자가 된 이후에 가장 먼저 세상 사람들을 깜짝 놀라게 한 일은 자신의 고모부이자 자신이 북한의 최고 권력자가 되는 데 있어서 큰 힘이 되어 주었던 장성택이라고 하는 사람을 총살시킨 그런 사건이었습니다. 이후에 어, 장성택이라고 하는 김정은의 고모부였죠. 이 사람을 사형시킬 때 장면을 외신을 통해서 우리는 전해 들을 수 있었는데요. 장성택이라고 하는 사람이 총살을 당할 때 우리가 아는 그런 흔한 방법의 총살이 집행된 것이 아니었습니다.
김성, 어, 김정은이라고 하는 이 사람이요, 장성택을 총상, 어, 총살시킬 때 어떤 식으로 총살을 시켰는가 하면요, 김정은은 당시 북한의 고위 어떤 관료들을 불러 모았습니다. 또 시민들도 많이 모이게 했었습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보는 가운데 총살을 시켰는데요. 그냥 우리가 아는 일반 소총으로 총살을 시킨 게 아니라요, 비행기를 잡는 기관포를 쏴대서요, 총살을 시켰습니다. 그래서 기관포에 맞아 총살당한 장성택이라고 하는 사람의 시체는 갈기갈기 찢겨져서요, 시신을 수습하는 것조차 불가능했다라고 합니다. 여러분, 군대에서 가면 소총 총알은 정말 우리 손가락 마디 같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비행기 잡는 기관포 총알은 거의 이렇습니다. 이런 총알을 무차별로 그 시체에다가 쏘아댔으니요, 시체가 남아날 리가 없지요. 김정은은 장성택이를 사형시킬 때 이런 방법을 통해서 총살을 시켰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김정은은 왜요? 자신의 고모부이자 자신이 북한의 최고 지도자가 되는 데 있어서 그래도 나름 큰 힘을 보태어준 장성택이라고 하는 사람을 왜 이러한 잔인한 방법으로 해요? 일반 사람들이 생각할 수 없는 이렇게 잔인한 방법으로 사형을 시켰을까요? 장성택 사형 이후에 세상 밖으로 흘러나온 김정은이가 장성택을 이런 잔인한 방법으로 사형을 시킨 그런 이유는 이러했습니다. 김정은이가 막 이제 북한의 최고 지도자가 된 이후에 사람들을 불러서 이제 회의를 주재했는데요. 장성택은요, 회의 내내 다리를 꼬고 앉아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김정은이 앞에서 담배도 꺼내 피웠고요. 또 회의가 끝났을 때 다른 사람들은 다들 자리에 일어나서 열렬하게, 우리가 잘 아는 북한 사람들 박수치는 방법 있잖아요. 열렬하게 박수를 쳤는데 김 장성택이는요, 자리에 일어나지도 않았고 박수도 치지 않았다고 합니다.
아마 장성택이라고 하는 사람이 이러한 행동을 했을 때는 나름대로 자기의 계산, 나름대로 어떤 생각이 있었을 겁니다. 다른 사람 앞에서 자기가 이런 행동을 함을 통해서 이제 다른 사람들에게 어떤 것을 어필하고 싶었는가 하면, 나는 이 나라의 최고 지도자 김정은의 고모부다. 집안적으로 볼 때 내가 윗대 사람이다, 윗사람이다라는 걸 보여주고 싶었을 겁니다. 또 두 번째, 내가 조카 김정은이 북한의 최고 권력자의 위치에 오르는 데 있어서 가장 큰 공로자이므로 내가 이런 식으로 좀 행동해도 고모부이기도 하고 내가 큰 공로자이기 때문에 그냥 묵인될 수 있다. 그 다음 또 마지막으로 지금 내 조카 김정은이가 북한의 최고 권력 자리에 앉아있지만 아직은 어린애에 불과하다. 그러므로 진짜 권력, 진짜 실권은 나에게 있다라는 것을 아마 다른 어떤 고위 관료들에게 알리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들이 일어날 때 일어나지 않고 회의를 주재하고 있는데 다리를 꼬고 있었고 심지어 담배도 피워 물고 있었고요. 저는 이 이야기를 들을 때요, 어떤 생각을 했냐면, 야, 그 장성택이라고 하는 사람이 참 똑똑하다고 하더니 그 사람 참 헛똑똑한 사람, 어리석은 사람이었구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장성택이라고 하는 사람은 당시 판단력을 잃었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이 판단력을 잃게 하는 가장 큰 요인은 딱 하나였습니다. 무엇인가 하면 교만이었습니다. 교만이요. 장성택이라고 하는 사람이 정말 똑똑한 사람이라고 한다면요, 자신의 조카 김정은이가 이제 최고의 지도자 자리, 최고 어떤 권력자의 자리에 앉는 순간 그는 더 철저하게 교만해지는 게 아니라 낮아져야 했었습니다. 낮아져야만 그나마 자기가 지금까지 누리고 있었던 그 모든 그런 권력을 계속해서 유지할 수 있을까 말까였습니다. 그런데 어리석게도 잘못된 판단을 가지고요, 교만함을, 오만방자함을 가지고 김정은이 앞에서 담배를 피워 물고 다리를 꼬고 앉아있고 심지어 다른 사람들이 일어나서 박수를 치는데 박수를 치지 않는 모습. 아마 나름대로 장성택이는 그런 생각을 했을 겁니다. 봐라, 나 이런 사람이야. 너희들 나한테 잘 보여야 돼. 하면서 나름대로 어떤 자랑스러운 마음도 가졌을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입장이 바뀌었을 때 김정은이 입장에서는 어떤 마음이 들었을까요? 모욕감 들었을 겁니다. 모멸감이 그에게 들었을 겁니다. 그리고 내가 진짜 이 나라의 최고 권력자가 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일 번으로 제거해야 할 사람이 바로 내 고모부이자 바로 나를 최고 권력자의 자리에 앉게 도와준 저 장성택이다라고 그는 분명히 생각했을 겁니다. 진짜 최고 권력자의 위치에 오르려면, 그런 권력을 유지하려면 제일 일빠따로 제거 대상은 장성택이 맞잖아요. 그건 누구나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 건데요. 그런데 장성택은 착각을 한 겁니다. 분명 그 사람 똑똑한 사람이 맞았는데 그 사람에게 교만이라고 하는 게 찾아 들어가는 순간 판단력을 잃은 겁니다. 여러분, 이런 말이 있거든요. 권력은 부자지간에도 나누지 않는다. 아비 자식 간에도요, 권력은 나누지 않는다는 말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똑똑하다고 하는 사람이 교만함에 붙들려서 지금 김정은이가 나름대로 회의를 주재하면서 하고 있는데 거기에 그 앞에서 담배를 피우고 다리를 꼬고 앉아 있고요. 그리고 박수치지 않는 그 모습, 김정은은 아마 마음속에 다짐을 했을 겁니다. 반드시 반드시 기회가 오면 죽이리라. 그 당연한 수순입니다. 지금 제가 말씀드린 건 교만함에 붙들려서 판단력을 잃어버린 한 사람의 비극적 이야기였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 누구도요, 교만한 사람을 좋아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교만한 사람과 함께하기를 원하는 사람은 이 세상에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그런데 이런 교만한 사람을 싫어하고 교만한 사람과 함께하기를 원치 않는 이건요, 하나님도 마찬가지라고 하는 사실을 오늘 이 시간 우리 성도님들은 잊지 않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성경 속에요, 하나님은 끊임없이 자신은 교만한 사람을 싫어한다라고 밝히고 계십니다.
잠언 십육 장 십팔 절에 보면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다. 교만해지는 순간 그 사람은 패망할 것이다. 패망이 시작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면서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라고 말씀하시고, 잠언서 이십일 장 사 절에 보면 눈이 높은 것과 마음이 교만한 것과 악인이 형통한 것은 다 죄니라. 교만한 것은 죄라고 말씀합니다. 또 사무엘하 이십이 장 이십팔 절에 보면 주께서 곤고한 백성은 구원하시고 교만한 자를 살피사 낮추시리이다. 욥기서 사십 장 십이 절에 보면 모든 교만한 자를 발견하여 낮아지게 하며 악인을 그들의 처소에서 짓밟으리라. 교만한 자는요 반드시 찾아내서 낮아지게 한다라고 말씀합니다. 또 이사야 이 장 십이 절에 보면 대저 만군의 여호와의 날이 모든 교만한 자와 거만한 자와 자고하는 자에게 임하리니 그들이 낮아지리라. 예레미야 오십 장 삼십이 절에 보면 교만한 자가 걸려 넘어지겠고 그를 일으킬 자가 없을 것이며 라고 말씀하고, 말라기 사 장 일 절에 보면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보라 용광로 불같은 날이 이르리니 교만한 자와 악을 행하는 자는 다 지푸라기 같을 것이니라. 한순간에 교만한 자는 하나님 앞에서 다 태워질 것이다. 불살라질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또 야고보서 사 장 육 절에 보면 하나님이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 하였느니라. 베드로전서 오 장 오 절에 보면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되 겸손한 자들에게 은혜를 주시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요 반드시 그대로 두지 않겠다라고 말씀합니다. 심지어 하나님은요, 나는 교만한 자를 적으로 여긴다. 반드시 진멸시켜야 할, 낮추어야 할 그런 존재로 여긴다라고 하나님은 분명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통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이 시간 이 하나님의 말씀의 무게와 크기를 오늘 시간 우리 모두가 알기를 원합니다. 사람도 교만한 사람을 싫어하지만 하나님도 교만한 사람은요 절대 사용하지 아니하실 뿐더러 은혜를 베풀지도 동행하지도 않습니다. 이 사실 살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이 땅에서 살면서 저도 마찬가지고 여러분들도 마찬가지고 잊지 않기를 다시 한번 축복하는데요. 오늘 우리는요, 한때 정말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멋진 은혜와 축복을 받았던 사람이요, 어느 날 갑자기 이 형통의 은혜 복이 하나님의 은혜라고 하는 것을 잊어버리고 마치 장성택이가 오만 방자함을 김정은이 앞에서 떨듯이요, 하나님 앞에서 교만함을 떨다가 비극적인 최후를 맞이하는 사람을 오늘 우리가 보게 됩니다.
우리는 장성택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참 그 사람 어리석다. 아니, 좀 한 번만 더 생각해보지 왜 그렇게 어리석었을까 라는 생각을 하지만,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에 나오는 이 웃시야라고 하는 사람 역시도요, 참 어리석다라는 생각을 우리는 하게 됩니다. 오늘 역대하 이십육 장 일 절에서 십오 절의 말씀을 보면 한마디로 하나님의 특별하신 은혜 안에서 그는 참 많은 복들을 받았습니다. 많은 일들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의 이름이요, 당시 저 애굽까지 퍼져나갈 정도로 아주 유능한 사람이었습니다. 우리가 읽지 않았지만 삼 절에서 역대하 이십육 장 삼 절에서 오 절의 말씀을 보면요, 웃시야가 왕위에 오를 때의 나이가 십육 세라 예루살렘에서 오십이 년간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여골리야요 예루살렘의 사람이더라. 웃시야가 그의 아버지 아마샤의 모든 행위대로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며 여호와의 묵시를 밝히 하는 스가랴가 사는 날에 하나님을 찾았고 그가 여호와를 찾는 동안에 하나님이 형통하게 하셨더라. 정확하게 말씀이 나옵니다. 그가 하나님을 정직하게 하나님을 섬겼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께서는 여러 은혜를 주셨는데 하나님의 묵시에 밝은 스가랴라고 하는 사람을 붙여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에게 형통의 복을 주셨습니다. 칠 절 팔 절에 보면 하나님이 그를 도우사 블레셋 사람들과 그룹바알에 거주하는 아라비아 사람들과 마온 사람들을 치게 하신지라. 암몬 사람들이 웃시야에게 조공을 바치매 웃시야가 매우 강성하여 이름이 애굽 변방까지 퍼졌더라. 하나님이 그를 도우사 그의 이름은요, 그의 명성은 정말 근동 일대에 퍼져나갔습니다. 여러분, 이 모든 역사, 이 모든 은혜는요, 하나님의 도우심이었습니다. 오늘 십사 절의 십오 절의 말씀을 보면 또 예루살렘에 재주 있는 사람들에게 무기를 고안하게 하여 망대와 성곽 위에 두어 화살과 큰 돌을 속에 던지게 하였으니 그의 이름이 멀리 퍼짐은 기이한 도우심을 얻어 강성하여 짐이었더라. 그의 이름이 멀리 퍼짐은 기이한 도우심, 하나님의 특별하심이요. 야, 이건 말도 안 되는 하나님의 역사 도우심이 그에게 있었다는 겁니다. <coughs> 그가 잘나고 똑똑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기이한 도우심, 이 하나님의 기이한 도우심 속에서 그는 그는 정말 강성해지는 은혜, 그 축복을 누렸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철저하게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더욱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의 그런 백, 주신 그 기회를 붙들고 살았다면 얼마나 큰 복을 받았을까요? 정말 그의 인생의 말년이 얼마나 복됐을까요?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 이 은혜를 받은 자가, 이 축복을 받은 자가 하나님의 기이하신 도우심을 통해서 강성함의 그 은혜를 누린 자가 하나님의 은혜라고 하는 사실을 망각합니다. 그리고 교만함을 떨기 시작합니다. 십육 절의 말씀을 보니까 그가 강성하여짐에, 그가 강성하여진 건 하나님의 기이하심의 도우심이었지 그가 잘나고 똑똑해서가 아니었는데, 그는 자기가 강성해지니까 자기 잘난 줄, 자기 똑똑함으로 강성해진 줄 그는 착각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그가 강성하여짐에 그의 마음이 교만하여, 여러분, 교만은 악입니다. 교만은 하나님 보시기에 죄입니다. 그의 마음이 교만하여 악을 행하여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하되 곧 여호와의 성전에 들어가서 향단에 분향하려 한지라. 이제 해볼 것 다 해봤으니까, 야, 나 정도라면 하나님 앞에 가서 제사도 내가 집전해도 되지 않을까? 나 잘나고 똑똑한데, 내 이름 석자 웃시야 근동의 모든 사람이 다 아는데 내가 이제 뭘 바라겠어? 이제 저거 한번 해보면 될 것 같아. 그런 생각을 하기 시작합니다. 교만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성전에 들어가서 직접 분향을 하려고 합니다. 이때 제사장 아사랴가 여호와의 용맹한 제사장 팔십 명을 데리고 그의 뒤를 따라 들어가서 웃시야 왕 곁에 서서 그에게 이르되, 웃시야여, 여호와께서 분향하는 일은 왕이 할 바가 아니요 오직 분향하기 위하여 구별함을 받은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이 할 바니 성소에서 나가소서. 왕이 범죄하였으니 하나님 여호와에게서 영광을 얻지 못하리이다. 여러분, 이건 기회였습니다. 그나마 하나님이 주시는 마지막 그의 기회. 야, 너 지금 교만해. 멈춰야 돼. 여기서 더 이상 한 발자국이라도 더 나가면 너 큰일 나. 이건 아사랴 제사장을 통한 하나님의 기회였습니다. 그런데 십구 절에 보니까 웃시야가 손으로 향로를 잡고 분향하려 하다가 화를 내니 한 발자국 넘어서 버립니다. 넘어서서는 안 되는 그